할렐루야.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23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그때 회당에 악한 귀신 들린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가 큰 소리로 이렇게 말하였다. 나사렛 사람 예수님, 왜 우리를 간섭하려 하십니까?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권위 있는, 권세 있는 예수님의 말씀 앞에 경악하는 사람들의 반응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주님께 압도되었습니다. 우리는 23절을 통해 그때에 회당에 악한 귀신 들린 사람도 있었음을 봅니다.
사람들이 압도된 것처럼 악한 영, 귀신도 주님께 압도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큰 소리로 발악을 합니다. 나사렛 사람 예수님! 마가복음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나사렛 예수라는 표현은 성도들에게 나온 것이 아니라 악한 영에게서 고백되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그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예수님은 여태까지 기적을 행하신 것도 없었고 소문이 날 만한 일도 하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악한 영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자신을 간섭할 수도 있고 없앨 수도 있다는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단순히 없애버리는 분이 아니라 여기서 없앤다는 것은 철저하게 파멸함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그런 권능을 가지신 분입니다. 여러분, 악한 영이 거룩한 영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나 이 알다가 중요합니다. 더러운 영은 그리스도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또 그 거룩한 자에게 대항할 힘이 자신에게 없음도 알고 곧바로 인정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고통스러워하며 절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쩜 이 더러운 악한 영보다도 예수님에 대해 잘 인지하고 있다고 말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악한 영은 예수님을 사랑하지도 믿지도 않습니다. 그저 두려워하며 그저 절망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상관하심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의 관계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파멸하는 분이 아닌 이 더럽고 악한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하시고 자유케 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고 또 믿습니다. 이것은 정말이지 은혜입니다.
다 함께 기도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분이신 주님과 우리가 어떻게 사랑의 관계를 맺고 연합함이 즐거울 수 있는지 이 은혜를 무슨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우리에게 당신을 계시하여 주님을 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거룩함에 두려워하지만 두려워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해서 다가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이 저희에게 가장 복된 일이고 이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